팔자가 태어난 연월 일시를 보고 연주, 월주, 일주, 시주 네 개의 기둥을 세워요.
네.
네 개의 기둥이 있어야 집을 짓거든. 그래야 집 모양이 나올 거 아니야?
네.
그래서 네 개의 기둥을 세워서 사주라 그러고, 사주에는 천간의 네 글자, 지지의 네 글자가 있는데, 천간은 우주를 얘기하면 하늘을 얘기하고 지지는 땅을 얘기해.
아, 네. 네.
그 다음에 이제 나를 쳐다보면은 여기가 천간이야.
네. 천간.
내 어깨부터 아래를 지지라 그러고, 천간은 생각 이상 꿈을 얘기하고 지지는 현실, 생활, 실제를 얘기한단 말이야.
음,
이 천간이 지탱하기 위해서는, 건강하기 위해서는 몸이 잘 받쳐줘야 머리가 생할 거 아니야.
네.
예, 그래서 이 사주팔자는 어느 것 하나를 소홀히 대할 수가 없어요. 이게 바로 인생의 길흉화복을 얘기한다고. 연주는 초년도운을 얘기하는 거야. 엄마의 뱃속에서 나와가지고 한 이십 대 초반까지를 우리가 초년도운이라고 그러고, 연간에 해당하는, 연주에 해당하는 거고, 월주에 해당하는 거는 청년기라 말이야. 이십 대 초반부터 사십 대 중후반까지. 그 다음에 일주는 내 중년기를 얘기한다고. 사십 대 후반부터 칠십 대까지 중년을 본다고.
음.
그 이후를 이제 시주를 말년을 보는 거야. 이렇게 해서 내 인생을 태어나서부터 내가 저 세상에 갈 때까지를 쭉 나열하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라고.